축구 선수들의 꿈의 무대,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열광하는 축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이 한 달 정도 남은 가운데 부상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수많은 축구 팬들이 빡빡한 경기 일정 때문인지 부상자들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데, 부상이 심해 완전히 불발된 선수부터 경미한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해진 선수까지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선수는 프랑스의 중원 살림꾼 은골로 캉테입니다. 월드컵 이 연패에 도전하는 디펜딩 챔피언 프랑스 대표팀의 핵심 수비형 미드필더인 은골로 캉테는 햄스트링 부상이 재발하여 수술을 받았는데요. 십구 일 소속팀 첼시에서 햄스트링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마 삼 개월 정도 결장할 것 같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어느덧 서른한 살의 나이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월드컵을 앞두고 수술을 받아 아쉬움이 많이 컸을 캉테. 모쪼록 잘 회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선수는 포르투갈 국적의 디오구 조타입니다. 포르투갈 대표팀의 만능 공격수 조타는 일팔일구 유럽 네이션스 리그를 우승하는 데 일조했으며 대표팀에서 스물아홉 경기 열 골을 넣으며 엄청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조타는 지난 맨시티전에서 경기를 뛰던 중 종아리 부상으로 교체 아웃됐고, 이후 포르투갈의 여러 매체에서 회복까지 최소 한 달 이상 걸릴 거라고 판단됩니다. 월드컵 소집은 다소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밝혔죠. 아쉽게도 이번 월드컵은 못 나가게 됐지만 아직 스물다섯 살의 어린 나이인 만큼 다음 월드컵에는 참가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아르헨티나 국적의 파울로 디발라입니다. 최근 로마로 이적 후 절정의 폼을 보이며 무버지의 전사로 거듭난 디발라는 레체와의 경기 중 페널티킥 결승골을 넣자마자 세레머니도 없이 허벅지에 불편함을 드러내면서 곧장 경기장을 빠져나갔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무리뉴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저는 그냥 나쁘다고만 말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매우 매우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 디발라와 대화를 나눈 후 제 경험으로 볼 때 올해 월드컵에서 디발라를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후 이탈리아의 다수 매체에서는 디발라가 순조롭게 회복한다면 월드컵 직전에 복귀할 가능성도 있다. 라고 밝히면서 월드컵 참가에 대한 희망을 보였는데요. 최근까지 좋은 폼을 보였던 만큼 잘 회복해서 월드컵에 꼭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네덜란드 국적의 조르지뉴 베이날둠입니다. 네덜란드 대표팀 부주장을 맡고 있는 베이날둠은 훈련 도중 정강이가 골절되는 부상을 당했는데요. 이에 대해 이탈리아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몹시 나쁜 소식입니다. 베이날둠은 훈련 도중 동료와 충돌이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정강이뼈 골절 진단을 받았고 사 개월에서 육 개월 결장이 예상됩니다. 라고 밝히면서 베이날둠의 월드컵 출전 무산 소식을 알렸는데요. 국가대표팀에만 오면 경기력이 폭발하는 애국자 베이날둠. 네덜란드 국민들은 물론 본인도 아쉬움이 상당히 클 텐데 얼른 완쾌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선수는 잉글랜드 국적의 리스 제임스입니다. 현재 첼시 핵심 수비수로 활약하고 있는 제임스는 챔피언스리그 밀란과의 경기 도중 무릎인대 부상으로 월드컵에 큰 차질이 생겼는데요. 검사를 마친 후 전문의 진단에 따르면 예상됐던 것보다 심각한 것으로 보이며 육 주에서 팔 주 동안 결장할 가능성이 높고 최악의 경우는 수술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했고, 현재 워커, 아놀드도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리스 제임스의 부상까지 겹쳐 잉글랜드 오른쪽 풀백 자리에 큰 출혈이 생겼는데요. 이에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월드컵 초반 한두 경기를 날리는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제임스를 뽑을 수도 있는 상황. 지금까지는 못 뛸 가능성이 좀 더 높은 상황이지만 아직 시간이 남은 만큼 마지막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선수는 우루과이 국적의 로날드 아라우호입니다. 뛰어난 피지컬로 우루과이 뒷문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수비수 아라우호는 지난 이란과의 친선 경기에서 오른쪽 허벅지 쪽에 부상을 입었는데요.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재활만으로도 월드컵에는 출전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술을 하는 게 좋을 것이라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그렇게 선택의 기로에 놓인 아라우호. 이에 아라우호는 재활 대신 수술을 선택하면서 아쉽게 월드컵을 포기했는데요. 쉽지 않은 선택이었겠지만 당장 눈앞에 있는 월드컵보다 장기적인 미래를 선택한 아라우호. 아직 스물세 살의 어린 나이인 만큼 다음 월드컵에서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선수는 브라질 국적의 히샬리송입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과 한솥밥을 먹고 있는 히샬리송은 지난 에버튼전에서 종아리 부상으로 교체되었었는데요. 경기가 끝난 후 히샬리송은 목발을 짚고 눈물을 보이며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저의 꿈이었던 월드컵을 앞두고 부상을 입게 돼 정말 힘듭니다. 에버튼에 있을 때 비슷한 부상을 겪었는데 약 두 달간 뛰지 못했죠. 최대한 빨리 회복되길 바랄 뿐입니다. 지금은 걷기만 해도 통증이 느껴지는데 최대한 회복 잘해서 카타르 월드컵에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며 인터뷰를 마쳤고 며칠 후 콘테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예상했던 것보다 심각한 수준은 아닙니다. 히샬리송이 월드컵에 참가하지 못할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라고 밝혔으며 눈물을 훔쳤던 히샬리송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제가 겁이 조금 많았습니다. 이제 이 주면 충분해요. 많은 걱정과 응원 감사합니다. 라며 팬들에게 소식을 공유했고 해당 게시글에는 동료인 네이마르가 찾아와 가보자고 비둘기! 라고 댓글을 남기면서 울보리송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부상자들 모두 빨리 완쾌해서 꿈의 무대인 월드컵을 밟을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끝!